네, 안녕하세요. 300초 인문학의 강성욱 PD입니다. 오늘 강PD의 책 읽기는 그 아문센과 남극 좀 탐험을 서로 경쟁하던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이름이 섀클턴 대장인데, 섀클턴이 아문센이 먼저 남극점을 탐험을 하고 나니까 자신에게 어떤 그 탐험대장으로서의 어떤 욕심, 공명심 이런 것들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섀클턴이라는 사람은 나는 그러면 남극 대륙 횡단을 하겠다. 그래서 선원들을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27명 정도 이렇게 모으게 되는데요. 그 책이 바로 이 섀클턴의 위대한 항해. 이 섀클턴이 위대한 항해를 했던 책, 배 이름이 인듀어런스, 인내할 때 인듀어런스 호거든요. 그 왜 인듀어런스 호라고 이야기하냐면 섀클턴 가문의 원래 그 가훈이 인내랍니다. 인내, Endurance. 그래서 이 양반은 배 이름도 인듀어런스를 가지고 최초의 아문센이 남극점을 탐험했다면 자신은 남극 대륙 횡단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겠다 해서 선원을 모집하는데, 그 선원을 모집할 때 나오는 사진이 이 사진, 이 책의 첫 페이지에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우리는 성공하거나 아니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니스트 섀클턴, 위험한 여행에 참가할 사람 모집, 월급 많지 않음, 혹독한 추위, 수개월 계속되는 칠흑 같은 어둠, 끊임없이 다가오는 위험, 그리고 무사귀환이 어려운 여행임. 물론 성공할 경우에는 커다란 명예를 받을 수 있어. 뭐 이런 형태의 그 당시에 그 신문에 이렇게 광고를 내서 모집한 이런 27명을 데리고 1915년 1월 18일 사우스 조지아 섬을 출발합니다. 이 남극 대륙을 횡단하기 위해서 일종의 그 고래 사냥을 하는 그 제일 전진기지가 그 당시에 이제 그 사우스 조지아라는 섬인데, 거기에서 27명의 선원이 출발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읽고 그 당시에 야, 참 이 섀클턴이라는 사람이 대단하다. 그때 왜 대단하다 그때 생각했냐면, 출항을 한 지 44일 만에 위기가 닥치고 마침내 1915년 출항한 지 9개월쯤 10월 27일에 이 327일입니다. 출항한 지 327일 만에 인듀어런스호가 빙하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빙하에 갇혀서 결국 그 빙하에 갇히면 그 당시에 요즘은 쇄빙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얼음을 깨면서 갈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 나무 목선이다 보니까 얼음 가운데 갇히게 되면 계속 그 얼음이 얼어 들어오면 배를 깨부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얼음 빙하에 갇힌 인듀어런스가 아주 처참하게 깨지는 이 사진들이 이 책 곳곳에 다 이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섀클턴의 위대한 항해는 당시 27명의 무사 살아남은 무사귀환한 단 한 명도 죽지 않고 무사귀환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의 일기에서 근거해서 쓴 철저하게 어떤 다큐멘터리식의 그 고증을 통한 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사실적 그 현상들 그대로 담아가지고 책을 냈는데, 최근에 제가 이와 비슷한 책을 하나 또 읽게 됐네요. 그게 바로 어니스트 섀클턴 극한 상황 리더십. 이 책을 읽으면서 문득 이 섀클턴의 위대한 항해라는 책을 다시 한번 읽게 됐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을 제가 읽으면서 아, 이걸 한번은 설명해 드릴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오늘 이 책을 제가 뽑아봤고요. 이 어니스트 섀클턴의 극한 상황 리더십이라는 책, 그 다음에 이 섀클턴의 위대한 항해라는 이 책 두 권에서는 하나는 이 위대한 항해는 조난을 당하고 400일, 300일 정도 지나서 조난을 당한 다음에 300일 동안 이 처절하게 살아 돌아오는 과정을 아주 여기에 적나라하게 이 책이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재미난 것은 이 섀클턴 대장은 이 텐트를 쳐본 적도 없고, 그리고 저런 거를 그 어떤 탐험대원 혹은 어부로서는 상당히 좀 이렇게 많은 경험이 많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좌초되고 배가 완파된 다음에 300일 일성인 동안에 27명의 대원을 무사귀환시켰는지 그 이야기를 아주 고증을 통해서, 철저한 고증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 또 하나의 책 어니스트 섀클턴의 극한상황 리더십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동시에 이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 섀클턴 대장은 위기가 닥쳤을 때 배가 인듀어런스가 완파됐잖아요. 완파되고 남은 26명의 선원을 1차적으로 사우스 조지아 섬까지 어떻게 하면 복귀시킬 수 있을까? 안전하게 이 선원들을 내가 탐험은 좌초되고 좌절됐지만 내가 대장으로서 이 선원들을 어떻게 구출해서 탈출할 것인가를 철저하게 하는 기록들이 있는데, 이 기록들을 보면서 몇 가지 시사하는 점이 뭐냐면, 저는 이 섀클턴이 그러니까 갑판장, 목수, 거기에 참여했던 의사, 여러 가지 지질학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굉장히 적재적소에 자문을 구하고 가장 좋은 안을 찾아갑니다. 저는 이 얘기를 좀 보면서 우리나라의 그 선조, 조선시대 때 선조에 했던 이순신 장군도 비슷한 리더십을 보이잖아요. 전라좌수사로 가서 전라도 좌수사 관할의 가장 물길, 바닷길을 잘하는 의영담이라는 사람을 발탁해서 활용을 하고, 배에 가난한 나대용이라는 사람을 활용을 해서 거북선을 만든다. 그 다음에 돌격대장 정운, 녹도만호 정운을 활용을 한다든지 수많은 사람들을 활용을 하잖아요. 결국 이 섀클턴 대장도 가장 힘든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의 부하 27명의 자질과 한 명 한 명이 가진 강점, 전문성을 그대로 위기 탈출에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의견을 모으고 그들의 아이디어와 그리고 자신의 최종적인 결정을 통해서 한 명 한 명을 600일 만에 안전하게 무사귀환시킵니다. 그러면서 이 과정에서 마지막에 그 섬에 이렇게 도착해가지고 사우스 조지아 섬에 출발해가지고 다시 사우스 조지아 섬 반대편에 도착하고 결국 거기가 이제 포경기지가 있는 곳인데요. 포경기지, 그 이제 고래 사냥하는 곳이죠. 거기에 634일 만에 무사귀환하고 그 사람들이 썼던 글 한 편 한 편이 다 이 자료에 얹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섀클턴의 리더십도 이 그 섀클턴의 위대한 항해와 그 다음에 섀클턴의 극한 상황 리더십, 이 두 권을 보면서 한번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게 필요하겠다 생각했고요. 저도 약간은 이 상황은 아니었는데, 저도 이제 SBS에서 PD를 할 때 제가 지리산에 12월 중순에 20명을 데리고, 그 영호남 대학생 20명을 데리고 촬영을 한 3부작 촬영을 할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 갔다가 천왕봉 정상에서 해돋이를 찍고 다 촬영을 무사히 마치고 아침을 못 먹은 상황에서, 자 그러면 빨리 내려가면 한 4시간 정도면 내려가니까 내려가서 식사를 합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우리 가이드를 하던 그 한 분이 자기가 개발한 새로운 루트가 있다. 그래서 같이 내려오는데요. 아침 9시에 출발한 20명이 아침도 못 먹은 상황에서 3시가 돼도 이렇게 지리산 아래쪽으로 내려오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녁 6시가 돼도 내려오지 못해요. 그러면 이미 저희들은 식사를 못한 게 벌써 그 전날 저녁에 못하고는 벌써 24시간이 지났잖아요. 밤 11시가 돼도 산을 헤매고 있었어요. 모두가 쫄쫄 굶고. 그래서 지리산 계곡에서 물을 이렇게 마시면서 어떻게 하든지 살아야 되겠다. 그런데 밤은 추워오고 12시쯤 됐는데 우리 카메라 보조하는 친구가 길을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20명이 긴 꼬리를 달고 이렇게 랜턴을 켜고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맨 뒤에 아마 카메라맨이 자기가 좀 힘드니까 잠깐 앉아서 가겠다고 해서 하고 우리는 계속 이동을 한 거예요. 거의 탈진 상황에서. 근데 새벽 1시에 카메라맨 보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밤은 영하로 떨어지죠. 그래서 저는 야, PD 인생 여기서 끝나는구나. 왜냐하면 같이 일하던 스텝을 죽이고 제가 PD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때 만약에 죽게 되면 제가 이제 되게 그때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명한테는 어떻게 하든지 길을 찾아서 내려가서 119 신고를 하고 저희들은 다시 거꾸로 올라간 거예요. 한 4km를. 근데 이미 식사를 못한 지는 벌써 36시간 가까이 되잖아요. 그래서 밥도 못 먹었죠. 길은 잃었죠. 그리고 모두 탈진한 상황에서 계곡물을 마시면서 했는데 새벽 4시가 돼서 못 찾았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119하고 좀 찾다 안 돼서 내려오고 숙소에 도착하니까 새벽 5시쯤에 겨우 돌아와서 한 1시간 정도 쉬고 있는데 반대편에서 쭉 차가 한 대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게 우리 카메라 보조하는 카메라맨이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길을 잃고 랜턴에 하나 의지해서 맞은편 산으로 넘어서 산청 쪽으로 가서 여기 SBS 방송진이 내려오지 않았냐 이래가지고 안 내려왔다 그래서 이 전라도 쪽으로 이렇게 택시를 타고 와서 다시 이렇게 거꾸로 와서 만난 일. 저는 뭐 이 비슷한 예는 아니지만 저도 그때 어린 나이에 되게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사실. 아, 이게 만약에 오늘 밤 이게 내가 찾지를 못하면, 아, 내가 PD로서 내가 더 이상 이 일을 할 수 있겠냐. 근데 하물며 우리 섀클턴 경처럼 27명의 목숨이 인듀어런스가 완파되고 300일 동안 그냥 제가 그냥 산속에 그냥 옷 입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보다는 아마 10,000배 정도 추운 남극에서 추위, 그다음 빙하가 유빙이 계속 떠다닙니다. 그러면 인듀어런스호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내렸던 장비를 의지를 해서 조그만 돛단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타고 이동하다가 만약에 밤에 잘 때는 유빙 위에 큰 유빙에 올라서 또 새우잠을 자고. 그런데 칼바람, 혹한의 칼바람이 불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 천막을 쳐서 이기고, 그게 한 사람 한 사람의 지혜를 다 모아서 결국 극복하는 과정을 아주 멋있게 그리고 있다. 그래서 아마 리더는 이러해야 되지 않겠냐. 리더는 자고로 구성원들의 최고의 자질을 끄집어내서 리더가 자기가 전지전능하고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판단하는 순간 함정에 들어가는 빠지고 실수의 시작점이 되잖아요. 근데 이 섀클턴이 텐트 치는 것도 잘 몰랐지만 그는 이런 부분을 잘 의견들을 모아서 시합에서 step by step을 해서 마침내 사우스 조지아 섬 포경섬에 도착합니다. 그때 도착하는 게 되게 아주 감동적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사우스 조지아 맞은편에 도착해서 3일 동안 산과 바다를 건너서, 아니, 산맥을 넘어서 딱 도착하니까 얼음으로 가득 찬 어떤 이 그 포경선 그 집에 문 열고 탁 들어갈 때 어떤 사람이 파이프 담배를 물면서 깜짝 놀라는 장면을 쫙 그려서 결국은 선원들을 구출해오는 이야기가 자 멋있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기회 되시면 이 섀클턴의 위대한 항해라든지 아니면 제가 최근에 읽었던 어니스트 섀클턴 극한 상황 리더십, 이 두 권의 책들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면 조금 이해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자, 300초인문학 강PD의 섀클턴의 위대한 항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